자, 일단은 포카를 먼저. 끊겼어, 미안해. 과연 포카는 뚜뚜 나만 보고 있다. 띠릿. 뭐야? 뭐지? 이서, 이서, 호랑이, 호랑이 이서. 자, 이제 이거는 오, 역시 내가 좋아하는 유진이 사인이다, 사인, 사인. 거꾸로인가? 하나 더. 이게 뭐지? 어? 이거는 붙어있네. 앨범. 에휴. 방금 포카가 있었어. 헤헤, 또 선반을 좀. 원영이 같아. 나 유진이로 빌게. 어, 전화 왔네. 잠깐만. 자, 유진이 언니의 이거를 사인까지 빌면서. 자, 넣고. 이게 뭐지? 나만 보고 있는데. 원영이. 나는 유진이를 원했는데 유진이가 딱 한. 와, 탑로더가 들어왔네. 신기하다. 나 그래 슬리브와 탑로더가 아니네. 그래도 일단은 호랭이보다는 오예, 탑로더 하나 얻었다. 스티커 보관. 이제 내가 나올 차례! 또 뭐 없나? 없겠지만. 와, 포스터가 장난 아니네. 왜? 뭐지? 그러면 바이바이.